요즘 저의 밥상입니다. 뭔가 심플하죠? 이걸 하게 된 이유가, 이유는 제가 요 근래 정말 심한 피부염에 걸렸거든요. 걸렸다고 해야 돼. 피부염이 생겼거든요. 뭐 좀 다양한 그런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을 한 것 같은데 어쨌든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이 피부염 때문에 너무 여-, 여기에 시달리다가 결국엔 이 자연식물식까지 왔습니다. 완전 빡세게 자연식물식을 한 지는 일주일 됐거든요. 뭐 딱히 큰 차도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최소 이 주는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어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콩나물 같은 경우에도 요새 진짜 가장 잘 먹고 있는 반찬인데 이거 콩나물 그 삶은 거에다가 어, 저염 간장이랑 소금이랑 들깨가루 넣고 무친 거거든요. 너무 고소하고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 제가 일주일 동안 콩나물 일 킬로그램도 넘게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브로콜리 데친 거에다가 두부 데친 거 그리고 된장 이렇게만 넣고 무친 거예요. 얘는 그냥 생 당근이랑 오이 그냥 간식으로 또 많이 먹고 그냥 여기 된장 찍어가지고 또 먹고 해요. 요새 감자에 제가 빠져서 감자랑 고구마도 박스채 사다 놓고 먹고 있습니다. 그냥 먹을 때가 가장 많긴 한데 가끔씩 이제 좀 뭔가 심심하다 싶을 때는 감자에는 요 블랙솔트 칼라나마크 요거 뿌려가지고 먹어요. 대충 이런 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뭔가 좋은 반찬이 뭐가 또 없나 열심히 고민 중에 있어요. 뭔가 좀 좋은 반찬이 생각난다면 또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열심히 먹고 잠도 요새 잘 자려고 하고 있고 일곱 시간 정도는 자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이제 대신 좀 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요새 목표고요. 그리고 적당한 너무 심하지 않은 운동, 운동을 또 너무 심하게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약간의 유산소를 하라고 하셔서 걷고 가끔 산 타고 뭐 요 정도 하고 있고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안 받으려고 하지만 지금 이, 이 모든 게 스트레스야. <laughs> 이 식단에 그렇게 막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 이제 이 주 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죠. 혹시 저처럼 자연식물식 하시는 기-, 분들이 계시다면 뭔가 좋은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같이 잘해먹고 삽시다.
주면 끝! 반찬하는 중입니다. 그냥 전자레인지로 쪄서 여기 두부랑 같이 된장이랑 어, 연두 약간이랑 참깨 많이 갈아서 넣고 무쳤고요. 얘는 찌고 남은 브로콜리 그냥 이렇게 넣어놨어요. 간식으로도 먹고 다른 야채들이랑 구워서도 먹고 하려고요. 요거는 취나물. 여기에다가 약간 단맛을 위해서 미소, 된장 말고 미소랑 고추장 아주 아주 약간, 그리고 들깨 조금 넣어서 무치려고요. 그렇게 해서 무쳐서 김밥 싸먹을 거예요, 오랜만에. 콩을 너무 많이 삶은 것 같아. 옥수수 같이. 소금, 후추, 화이트 발사믹. 이거는 엄마 거. 네, 엄마 거는 whole grain 머스타드랑 웰메이드 귤즙, 올리브오일 또 추가로 넣어줬어요. 여기에 화이트 발사믹 말고 그냥 발사믹 넣어도 맛있고, 발사믹 글레이즈 넣으면 단맛이 조금 더해져서 맛있고요. 훈제 파프리카 가루 넣어도 맛있고, 낫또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음, 너무 예쁘다. 완전 여름여름. 저는 지금 옥수수 병조림 넣었는데, 옥수수 병조림 대신에 지금 초당 옥수수 철이잖아요. 초당 옥수수 뜯어서 넣으세요. 그럼 진짜 완전 여름의 맛.
추천드립니다. 민트, 뭐 딜, 파슬리 이런 거 허브 많이 넣어도 맛있고요. 내일 김밥이랑 같이 먹을 된장국을 좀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마나 표고버섯 그리고 무말랭이 이런 거 물에다가 넣어놓고 어, 하루 정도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쓰시면은 굉장히 훌륭한 채소가 되거든요. 네, 지금 저는 우려놓은 게 없어서 여기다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지금 끓이는 이 된장국은 살짝 야채들을 어, 참기름도 약간 넣고 좀 볶아준 다음에 끓이면 더 맛있는데, 제가 지금 자물식 중이니까 안 볶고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먹어요. <laughs> 요새 그냥 그렇게 대충 살고 있어요. 이게 자물식을 하면서 막 너무 배가 고프다거나 뭐 이런 단점도 있지만 장점도 굉장히 많은 게 되게 단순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먹는 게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 하루의 흐름 그리고 내 이런 시간의 흐름들이 되게 단순해지더라고요. 근데 그게 나쁘지 않아. 내가 너무 지금까지 너무 차려놓고 먹었나 <laughs> 싶을 정도로 되게 모든 게 단순화되고 간결화되고 그래서 약간 불편하면서도 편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내일 뭐 먹지 이런 고민을 별로 안 해도 되니까 그런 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야채들 이런 거를 미리 손질해 놔야 되고 조금 손이 가는 그런 한 번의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 그런 거를 감내하고 나면 굉장히 좀 편한 그런 게 있습니다. 뭔가 조리법도 간단하잖아요. 그리고 또 양념도 아, 이거 넣고 저거 넣고 하지 않으니까 그런 게 좀 되게 간단해서 편한 게 있어요. 표고버섯 밑에 기둥 부분은 손으로 찢어가지고 넣었고 위에 갓 부분은 그냥 채 썰어서 넣고 그리고 우엉을 그냥 대충 이렇게 연필 깎듯이 깎아서 넣었어요. 얘도 넣어줄게요. 단맛 많이 우러나오라고 알배추 넉넉하게 넣어줬고요. 그리고 느타리 버섯도 조금 넣었고 청경채도 넣었습니다. 토마토 넣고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끓이면 되게 맛있거든요. 뭔가 좀 시원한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라면에 넣어도 그렇고 약간의 그 산미가 뭔가 좀 시원한 맛을 내줘요.
어제 만든 샐러드에 낫또를 추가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점성이 생겼죠. 그린 올리브도 약간 다져서 넣었어요. 숟가락으로 이렇게 감자랑 으깨가지고 퍼먹을 거예요. 위에는 이모가 써준 도토리묵. 오늘의 저녁입니다. 빨리 먹고 빨리 씻고 주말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토요일 보고 졸업 보고 하루는 아닙니다만 보면 저의 완벽한 토요일이 끝나겠죠? 우엉볶음을 하고 있습니다. 물로 볶다가 마지막에 저염간장 몇 바퀴만 휙 두르고 끝낼 거예요. 양파를 먼저 볶아가지고 거기에서 단맛이 충분히 우러난 온 다음에 우엉이랑 당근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늘도 한 톨 다져 넣었고 깨도 넣고 그리고 쪽파도 살짝 썰어서 넣었거든요. 누룩간장도 약간 넣었어요. 좀 더 단맛이 필요한 것 같아서 요 무화과 퓨레를 좀 넣어볼게요. 아, 내가 원한 맛이 이게 아닌데. 생강즙 조금 넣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